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수험생분들을 보면은 특히나 이제 법학 수험생들, 이런 분들이 책 읽는 습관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은 경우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법책을 읽으실 때는 처음으로 목차를 가장 먼저 복사를 하셔야 돼요. 법학이 어려운 이유는 내가 이 양이, 즉 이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공포심을 가지기 때문에 가장 먼저 어렵습니다. 그래서 법책을 볼 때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목차를 먼저 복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책을 전체적으로 한 번을 빨리 읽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처음 가는 목적지까지 가는 길은 굉장히 멀게 느껴지고 이게 시간이 잘 안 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집에 돌아오는 길은 굉장히 빠르게 느껴지거든요. 그 이유는 내가 이 과정이 언제쯤 끝난다라는 것을, 어디쯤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더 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법 공부를 하실 때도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은 전체적인 완성된 지도 있죠. 내가 어디쯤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목차를 가장 먼저 복사를 해주시고, 그리고 최대한 빨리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읽는 순서 같은 것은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내가 가장 먼저 흥미가 가는 부분부터 읽으셔도 좋고, 전체가 뭔가 이렇게 하나의 링 모양으로 전체가 이어진다라는 머릿속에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점은 법책을 볼 때는 이 목차를 가장 잘 보셔야 돼요. 마치 법학책을 읽는 것을 인문학책을 읽듯이 하시는 분들을 제가 가끔 보거든요. 법이 특히나 처음 접할 때 굉장히 어렵잖아요. 생소하고. 그런데 세부적인 내용에 내가 집착을 하기 시작하면 내가 어디쯤에 있는지, 이 내용이 도대체 뭐에 대한 건지라는 더 중요한 걸 까먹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책을 읽으실 때는 반드시 목차 부분을 먼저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알게 되신 공부법 중에 하나가 7번 읽기 공부법 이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제 블로그에 소개를 해뒀지만 저는 이제 구조화 독서법이라는 것을 쓰고 있는데, 가끔 이제 7번 읽기 공부법을 잘못 이해하셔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읽는 것만으로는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것은 원리를 조금 잘못 파악하신 것 같아요. 7번 읽기 공부법은 공부할 부분에 대해서 그 틀을 만드는 것이 4번까지, 3번에서 4번까지 독서의 목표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장 빠르게 내가 전체적인 짜임을 만들어 놓는 게 내 독서의 절반, 그리고 나머지 독서의 절반 정도를 그때부터 세부적인 살을 붙여나가면서 읽고 사고를 점점 붙여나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법학을 접할 때 어떤 공포심을 줄여주고, 그리고 내용이 체계적으로 윗부분부터 목차부터 하부 목차, 그리고 개념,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이 이렇게 구체화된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제가 블로그에 소개해드린 구조화 독서법은 이 4번 읽는 것을 형광펜을 칠하면서 한 번에 정리를 할 수 있게 소개를 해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법을 따라 하실 때는 원리를 모르신 채에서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증되지 않은 공법, 검증되지 않았다는 거는 그 공부 방법이 저열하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그 원리를 모르는 것은 내가 검증하지 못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나에게 맞는 공부법을 반드시 검증하셔서 그렇게 책을 이제 읽어나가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퍼즐을 맞춘다, 10만 피스짜리 퍼즐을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빗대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법 공부, 즉 1000만 피스짜리 퍼즐을 맞출 때는 가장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이 완성도예요. 그 완성도 역할을 해주는 것이 법학에서는 목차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맨 앞에 목차 부분을 반드시 복사해서 옆에다 두고 책을 읽으시고요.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내가 전체적인 내용을 빠르게 한번 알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퍼즐을 맞추는 작업에서는 전체적인 퍼즐이 무엇이 있는지를 다 뒤집어 보는 작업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해야 되는 게 그렇게 뒤집은 퍼즐을 가장 눈에 띄는 색깔부터 모아주는 거예요. 그림을 해당 완성도를 보고 뭐 파란색이면 파란색, 녹색이면 녹색, 노란색이면 노란색 이렇게 모아주겠죠. 이 작업에 해당하는 게 법학에서는 해당 내용을 바로 정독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목차를 읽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목차를 읽는 방식은 7번 읽기 독서법으로 4번 정도를 목차가 머리에 들어올 때까지 반복해서 읽는 방식도 있고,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 소개해드린 구조화 독서법이라는 것으로 형광펜을 칠해가면서 그 목차를 레벨링하고 그리고 층위를 만들면서 구조화를 시켜서 읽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공부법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 특히나 저희 구조화 독서법 같은 경우는 제가 사법시험에 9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게 해줬던 원동력이었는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은 제 블로그에 소개를 해뒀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